안녕하세요. 트렌드로 리드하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최근 사회 전반적인 트렌드에 가장 크게 영향을 준 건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우리 모두의 삶을 뒤흔든 코로나19입니다. 그렇다면 이 코로나19가 소비시장에 어떤 변화를 줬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코로나19는 많은 것을 바꿨습니다. 코로나19 방역 대책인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되면서 우리의 삶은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종료되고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된 지금도 우리가 사는 세상은 코로나19를 겪기 이전과 사뭇 다릅니다. 포스트 코로나에 대해 가장 많이 언급된 키워드를 보면 비대면, 언택트 등이 있는데요. 새로운 현상이 이제는 우리의 일상이 되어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시간을 보내던 카페, 음식점, 주점들이 문을 닫으면서 소비자들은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가 소비의 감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매 품목, 구매 행태의 변화로 이어졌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반강제적으로 자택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면서 집콕족에 의해 소비되는 홈코노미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즉, 외부에서 여가를 즐기던 것과 같이 집에서 다양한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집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을 지원하는 제품, 서비스에 대한 소비가 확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언택트 소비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언택트 소비는 코로나19 확산으로 대면 접촉에 대한 두려움이 커지면서 사람들과 접촉하지 않은 채 소비하는 비대면 방식의 소비 행태를 말합니다. 이제 언택트 소비는 전 사업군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타인을 의식한 소비, 타인에게 보여주기 위한 소비에서 벗어나 자신을 위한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소비자 행동 설문조사에 따르면 전 세계 소비자들 중 절반은 온라인으로 더 많이 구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행동 패턴도 TV 시청, 플랫폼 영화 감상, 재택근무 등의 활동이 더 많아질 것이라 전망됩니다. 이 중 온라인 구매의 경우 앞으로도 동일하게 유지하겠다 혹은 더 많이 하겠다는 답변은 85%나 되었습니다. 그럼 IT 강국 한국은 어떨까요? 전체 활동 중 온라인 구매 활동의 증가 예상이 무려 1위입니다. 한국 소비자들 대부분은 온라인으로 더 많이 구매를 하고 있고 해당 구매 활동을 동일하게 유지하거나 더 많이 하겠다는 답변은 무려 94%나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양한 활동과 연결된 앱으로 사람들은 무엇을 할까요?
가장 많이 다운로드된 앱은 게임, 비디오 스트리밍, 리테일 순이었으며 그중 가장 많이 사용된 앱은 비디오 스트리밍, retail, social networking, 게임 순이었습니다. 리테일 앱, 즉 구매 관련 앱은 매일매일 사용되는 주요 앱으로 이미 자리 잡았습니다. 물론 한국은 코로나 사태 이전에도 온라인 쇼핑 사용자 수가 전 세계 top 5에 있었을 정도로 온라인 구매가 활성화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국만의 주목할 점은 40에서 60대 이상 연령층의 코로나 이후 온라인 구매 증가율은 77%이며 해당 증가율은 그동안 온라인 소비를 이끌었던 10대에서 30대 연령층의 온라인 구매 증가율인 72%와 큰 차이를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한국은 모든 연령층에서 온라인 소비를 경험하고 있으며 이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도 유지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이렇게 급속도로 광범위하게 확대된 온라인 구매 시장의 트렌드는 지속될 것입니다. 좀 전에 잠시 말씀드렸듯이 카페, 식당, 의류 구매 등 밖에서 누군가를 만나는 데 사용하던 타인을 위한 소비는 감소하고 집에서 자신을 위한 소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홈 스킨케어, 홈 트레이닝, 면역력 강화 등 건강 전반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고 이는 관련 제품과 서비스에 대한 소비 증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뉴스킨 비즈니스는 어떤가요? 지금의 시장 변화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비즈니스라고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소비 트렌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소비를 했으니 벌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내일은 비즈니스 트렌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